자, A 벡터, B 벡터의 길이가 나와 있고 이렇게 절대값의 형태가 나오면 무조건 우리가 얘를 구할 수는 없고 제곱을 해서 그걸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쩔 때는 이 값이 주어지고 뭐 각도를 구해라 이런 게 나오거든요. 그럼 무조건 어떻게 해라? 제곱해서 써먹어라 이거예요. 그러면은 절대값 A 벡터 더하기 B 벡터를 우리가 구할 수는 없지만 이것의 제곱은 구할 수 있더라 이거예요. 제곱이라는 건 어차피 얘가 뭐예요? 숫자잖아요, 숫자. 아시겠죠? 왜냐면 이거 보세요. 이게 지금 A 벡터 더하기 B 벡터의 뭐예요? 길이니까. 길이니까. 자, 그런데 우리 이거 기억나죠? A 벡터, 내적 A 벡터가 뭐였어요? 절대값 A 벡터의 제곱이었죠. 그러면 절대값 세모의 제곱을 세모 내적 세모 이렇게 벡터로 쓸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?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꿀 거냐? 아, A 벡터 더하기 B 벡터, 그 다음에 A 벡터 더하기 B 벡터로 바꿔주고 내적으로 바꿔줄 거예요. 그러면은 세모 내적 세모는 절대값 세모의 제곱 되잖아요. 그렇죠? 자, 그럼 요거 전개해주면은 A 내적 요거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이잖아요. 그러면은 절대값 A 벡터의 제곱 더하기 2 A 벡터 내적 B 벡터가 나와요. 여기서. 더하기 절대값 B 벡터의 제곱이 나오고요. 자, 그러면은 요거 요 A 벡터의 제곱은 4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얘는 1이 되고, 그 다음에 AB 벡터의 내적은 여기 지금 세타가 60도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2 곱하기 1 곱하기 코사인 60도가 돼서 그냥 1인 거예요. 그럼 내적이 1이니까 더하기 2가 되는 거죠. 그럼 이게 얼마예요? 7이에요. 이게 뭐예요? A 플러스 B 벡터 내적 A 플러스 B 벡터. 결국 뭐? A 벡터 더하기 B 벡터의 제곱. 그래서 A 벡터 더하기 절대값 A 벡터 더하기 B 벡터는 제곱이 7이니까 얘는 얼마예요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? 아니죠. 그냥 루트 7이죠. 왜? 아니, 벡터는 양수 음수 다 나와도 되잖아요. 근데 양수인 이유는 뭐예요? 세타가 예각이니까 60도니까. 그쵸? 그래서 루트 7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